제가 모두 말씀을 드리기 전에 이번에 전임 국무위원들은 다 바뀌었고 지금 임명되지 않은 국무위원 몇 분을 뺀 새로운 국무위원들이 다 오셨는데 전에 인사말 하지 않으신 다른 분들도 좀 하고 시작할까요? 네, 그렇게 합시다. 전에 인사하지 않으신 분들부터 여기서 가면서 할까요? 네, 제 기준으로 누구부터 할까요? 전에 안 하신 분.
해양수산부 장관님부터 그럼 해주시겠습니까?
그러세요, 그러면. 네.
반갑습니다. 해양수산부 장관 전재수입니다. 북극항로 시대를 맞이해서 북극항로 시대를 잘 준비하고 선도해서 한반도 남단 부울경 지역에 새로운 수도권, 저희들은 앞으로 새로운 수도권, 서울 수도권을 해양 수도권이라고 부르게 될 텐데 새로운 또 하나의 수도권을 만들어서 성장 엔진 하나만 가지고 위태롭게 날고 있는 대한민국의 새로운 성장 엔진을 하나 더 장착해서 대한민국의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성장이 가능할 수 있도록 열과 성을 다해서 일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기서 돌아가면서 하시죠. 누구 다음에 안 하신 분?
다음 통일부 장관님. 네.
네, 20년 만에 국무회의에 참석한 <laughs> 통일부 장관 정동영입니다. 얼마 전에 이임한 국무위원 한 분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기가 장관으로 1년 동안 국무회의에 참석해서 발언한 분량보다 이재명 대통령 모시고 두 번 국무회의 했는데 그때 발언량이 많았다. 국가가 일하는 방식에 대해서 국민들 기대가 큰 것 같습니다. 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중소기업벤처 장관님.
네, 안녕하십니까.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임명된 한성숙입니다. 중소벤처기업과 소상공인이 생존과 성장의 갈림길에 놓인 이 상황에서 제가 이 소임을 맡게 돼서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회복과 성장과 행복이란 단어를 마음에 새기겠습니다. 산업과 기업의 시작점에 있었습니다. 중기부의 모든 정책들이. 그래서 그런 정책들이 거의 모든 부처와 관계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자주 찾아뵙고 말씀 많이 듣고 그리고 협조 요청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국방부 장관님.
네, 국방부 장관 안규백입니다. 먼저 국가와 우리 군을 위해서 일할 기회를 주신 대통령님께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야 도달하는 목적지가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말고삐를 확실히 잡고 우리 군의 계획을 이끌어내겠습니다. 12.3 불법 계엄으로 인해서 현재 우리 군은 군심이 흩어져 있습니다. 군심을 바로잡고 국민의 군대로 재건시키는데 모든 역량을 쏟아붓겠습니다. 여기 계신 국민님께서 많은 협력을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하신 건가요?
네.
네, 우리 장관님은 그 국방홍보원인가? 그 국방일보에 장관님 취임사를 편집을 해가지고 주요 핵심 메시지는 빼버렸다 그러던데 기강을 잘 잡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심각합니다. 국방부 장관이 한 취임사를 편집을 해서 내란 언급은 싹 빼버렸다더라고.